앞에 보고 네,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상을 하고 있지만 또 뒤에 음악 공연이랑 아주 멋진 공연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자리 떠주시고 나면 또 멋진 공연이 계속 이어질 거니까요. 자리 떠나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본부장님과 함께 네, 이어놓고 있습니다. 2023 영덕 업사이클링 아트페스타 퍼레이드 콘테스트 마지막 우승팀입니다. 다 같이 발표하겠습니다. 해파랑 장구팀입니다. 네, 해파랑 장구팀 각설이 컨셉으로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보여주셨죠. 네, 상패를 받아주시고요. 네, 앞에 바라봐 주시면 네, 사진 촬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본부장님과 함께 기념 사진 촬영 찍고 있습니다. 아, 우리 본부장님이 깽단해 주시고 신명나게 네, 한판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자연스럽게 네, 지금 이렇게 함께 노는 모습 아주 멋진 공연이 계속해서 준비되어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네, 말씀드립니다. 자리 떠나지 마시고 멋진 공연으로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퍼레이드 콘테스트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업사이클링 아트 페스타에 그럼 또 내일 공연할 때 또 담요를 나눠드리고 또 담요를 반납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추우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담요를 가져가셔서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시고요. 저희가 또 핫팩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기온차가 너무 심해서 쌀쌀할 텐데 핫팩을 준비했으니까 추우시면 또 옆에 박스에 핫팩도 있습니다.